혼자 남겨진 우리 고양이, 혹시 지루함에 몸부림치고 있지 않습니까? 파괴적인 행동, 과도한 수면, 식욕 부진. 이 모든 것은 충분한 놀이와 자극 부족에서 옵니다. 집사의 죄책감을 덜고 고양이의 행복 지수를 최대로 끌어올릴 궁극의 해답. 원목 턴테이블 사료 급식 장난감. 단순한 장난감을 넘어선 고양이의 두뇌와 사냥 본능을 깨우는 이 혁신적인 제품의 비밀을 지금 바로 파헤칩니다. 첫째, 놀이를 통해 먹이를 얻게 하십시오. 고양이의 지능을 깨우는 퍼즐입니다. 이 장난감은 단순한 사료 그릇이 아닙니다. 고양이가 발이나 코로 턴테이블을 돌리거나 사료 급식공을 굴려야만 간식이나 사료가 소량씩 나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고양이의 본능적인 사냥 행동을 모방하여 인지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혼자서도 몇 시간 동안 집중하게 만들며 지루함과 분리불안을 효과적으로 해소합니다. 둘째, 고양이가 스스로 즐깁니다. 턴테이블과 캣 스틱의 완벽한 결합. 제품 상단이나 측면에는 흔들리는 깃털 또는 cat stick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턴테이블을 만지거나 공을 가지고 놀 때마다 cat stick이 함께 움직이며 시각적인 자극을 줍니다. 먹이 획득의 보상과 사냥 놀이의 즐거움이 결합되어 집사가 없어도 고양이가 혼자서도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셋째, 오래 쓰고 안전합니다. 튼튼하고 자연 친화적인 원목 소재. 플라스틱 장난감과 달리 이 제품은 견고한 원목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고양이가 격렬하게 놀거나 발톱으로 긁어도 쉽게 파손되지 않으며 무독성 마감으로 안전합니다. 또한 무게중심이 잘 잡혀 격렬한 놀이 중에도 쉽게 넘어지지 않아 고양이에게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청소도 간편하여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원목 턴테이블 급식 장난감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고양이의 정신 건강을 위한 필수 투자입니다. 지루함 해소, 지능 발달, 건강한 급식 습관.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제품으로 우리 고양이에게 가장 큰 행복을 선물하십시오. 고양이의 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